두 번째 가짜 질문입니다. 영혼윤회. 영혼윤회에 대해서는 무수히 말씀드렸지만 하, 이 부처님의 무아론이나 무슨 다 치우고요. 다 치우고 그런 이론이나 뭐 교설은 다 치워버리고 경전이나 어록도 치우자 이 말이에요. 우리의 직접 영혼 경험, 자아 경험이랄 게 어떤 건지 직접 한번 보자 이 말이에요. 우리는 관계적 존재다 이 말이죠. 관계 변화 안에서만 존재한다 이 말이에요. 관계 변화가 없으면 우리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죠? 관계 변화라는 것은 이게 이제 다른 말로 연기인데, 이것이 있으면 저것이 있고 이것이 없으면 저것도 없다. 즉 이것과 저것은 실체가 없는 유령이다 이 말이에요. 유령, 알맹이가 없다 이 말이죠. 오로지 관계 속에서만 우리 존재는 확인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무인도에 있으면 그러면 우리는 사라지느냐? 아니죠. 무인도에 있어도 동물과 식물이 있고 시간과 공간이 있고 등 관계 속에서 희미하게나마 자아의식은 생기죠. 즉 어, 우리 개인 존재가 생겨나지만 개인은 왜 가상의 주체냐? 관계 변화 속에서만 존재하지요. 관계 변화가 없으면 곧바로 사라집니다. 사라진다 이 말이에요. 누군가의 자식이고 부모고 친구고 직장 동료고 아내고 부인이고 그렇죠. 어, 또 반려, 반려동물과의 뭐 집사 관계고 뭐 관계 변화, 그리고 태양, 태양이 뜨고 지는 거에 따라가 우리의 온갖 생각, 감정, 몸의 상태, 정신적, 물리적 변화가, 생화학적 변화가 온다 이 말이죠. 이 중에 단 하나도 빠질 수도 없고 빠질, 빠지면 이 관계 전체가 붕괴되죠. 부처님께서 어, 기존에 에, 이 베다, 인도에서의 베다 전성, 그리고 브라만 전성, 그리고 우파니샤드 전성과 달리 왜 불교라는 것이 만들어질 수, 비슷하나, 비슷하거나 같으면 새로 만들어질 리가 없죠. 단 두 가지다 이 말이에요. 무아, 연기와 무아를 얘기했다 이 말이죠.
어려운 게 아니다 말이에요. 연기라는 것은 에, 이것이 있기 때문에 저것이 있다. 즉 관계 속에서만 개인은 존재한다 이 말이에요. 즉 흑개비 유령이다 이 말이고요. 어, 그래서 연기기 때문에 무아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개인은 없다. 있, 있다 하더라도 가상의 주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세계의 실상은 영혼이 있어서 <laughs> 독립적으로 개별적으로 무슨 까르마에, 우리가 까르마를 뭐 업보라 하는데 아닙니다. 까르마는 그냥 행동을 까르마라 해요. 그냥 말하고 움직이는 것, 이것이 까르마인데, 이 까르마는 당연히 까르마의 결과를 낳기는 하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은 결, 그러니까 말하고 행동하는 것에 주체가 없다 이 말이에요. 행위자는 없고 행위만 있는데 이 행위를 까르마라 하는데, 까르마는 까르마의 법칙이라는 것은 있죠. 그러나 까르마를 받는 주체, 그것은 없다 이 말이에요. 예, 이것이 그러니까 굉장한 이로, 저기 진실을 말씀하신 거죠, 부처님께서. 이게 이해하기가 힘들었죠, 당시에. 지금도 <laughs> 물론 힘듭니다. 이 무아가 무엇을 말하는 건지. 무아는 엄청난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이 원인 결과 법칙은 이 연극 속에는 있지만 그 원인 결과를 만들고 받는, 원인을 만들고 또 결과를 받는 그런 주체는 없다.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가상의 주체다. 왜? 우리는 관계 변화 속에서만 존재하기 때문에. 관계 변화가 그치면, 정지되면, 즉 천국에 가서 모든 사람이 동일하게 착하고 서로 완벽하게 백 퍼센트 사랑하고 아무 일도 할 필요 없이 과일과 먹을 것이 절비하고 날씨도 너무 좋고 이러면 그것이 천국이 아니고요. 그거는 관계 변화가 스톱되기 때문에 존재가 없어지고요. 의미도 없고 아무런 무의미도 없고요. 그것은 천국도 아니고 지옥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게 된다 이 말이죠. 우리가 상상하는 천국은 사실은 nothing이다 이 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왜 기뻐하느냐? 우리는 지옥을 우리가 만들어내, 스스로 기뻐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고통 능력이죠. 삶의 무거움을 만들었기 때문에 얼마든지 다시 가벼워진다. 그러나 삶은 처음부터 끝까지 불, 불변이다 이 말이에요. 백 킬로그램가 십 킬로그램로 바뀌는 게 아니고요.
아, 그러니까 대출금은 똑같다 이 말이에요. 그냥 이자가 십이 퍼센트냐 일 퍼센트냐 영 퍼센트냐 이 말이죠. 이자가. <laughs> 그러니까 이게 본전 단일의식, 이것은 똑같다 이 말이에요. 불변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자, 무슨 얘기를 하고 싶-, 두 번째 이 가짜 질문에 대한 것은 현대적으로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느냐? 어, 소렌토 쓰리는 소렌토 원과 투의 부활, 윤회, 재생이라 말할 수는 있지만 거기에 그 어떤 영혼도 필요 없다 이 말이죠. 예, 그래서 어, 부활, 윤회, 재생이라는 모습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역시 까르마라는 행동, 행위 원인과 거기에 따른 결과는 모습으로 있을 수 있지만 정령코 정령코 이 영혼 윤회하는 모습과 무아는 반대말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이거는 같은 말이었다 이 말이죠. 왜? 법신이 천백억 화신으로서 <laughs> 마치 윤회하는 듯한 모습, 즉 소렌토 영혼이 있어서 소렌토 원이 죽고 투가 되고 투가 죽고 쓰리가 되고 또 나중에는 소렌토가 아니고 뭐, 어, 뭐 사렌토가 되든지 뭐든지 이 아디다스가 아디도스로 뭐 윤회를 하든지 어쩌든지 이 반대말이 아니다. 즉, 이 우리가 반대로 여기고 어느 하나가 맞느냐 이런 엉터리 쇠사슬에 묶여 있었는데 지금 알고 봤더니 이게 같은 거였다 이 말이죠. 자유와 운명은 같은 거였고요. 영혼 윤회와 무아는 같은 거고요. 여기서 또 착각하면 안 됩니다. 다른 것이 같다는 게 아니고요. 본래 하나다 이 말이에요. 하나가 법신이 화신, 그러니까 화신을 제외하고 법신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요. 화신이 법신이고 법신이 화신이다. 즉 화신일 때는 법신은 없고요. 법신일 때는 화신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 하여튼 말이 문제네. 말이 문제. 자, 삶의 의미가 있으면 막 잘 살고, 이제 세 번째. 그러니까 두 번째 결론은 이겁니다. 전체가 전체로 윤회한다. 어, 다음 카페와 지금 이렇게 이제 강독을 들으실 때는 이해가 되는데, 이게 강독에 그치면 자꾸 이제 일상생활에 <laughs> 돌아가서 또 개인이 막 가상 주체가 앞서니까 이게 다 까먹어요. 그래서 제가 되도록이면 저기 다음 카페와 그 유튜브 영상 하단에 간단하게 강독이 맞춰지면 정리를 해 두겠습니다. 기억을 위해서요. 그리고 저 알파와 오메가 영혼을 문답하다, 그것을 늘 자주 읽으시기를 다시 한번 권유드립니다. 사실 거기에 대한 부연 설명이죠. 팔만장경이 반야심경의 부연 설명이듯이. 그 반야심경의 핵심은 오온개공이고 고지 반야바라밀다, 이 두 가지밖에 없죠. <clears throat> 그래서 전체가 전체로 윤회하는 것이고요. 영혼은 하나밖에 없다. 이것이 단일의식이다, 이 말이고요. 영혼이 어디 있느냐? 바로 이것이다. 이렇게, 바로 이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또 원인 결과 인과법칙은 어떻게 되느냐? 개인 안에 들어가면 그 인과법이 되지만 단일의식 법신에서는 모든 것이 모든 것의 원인이고요. 모든 것의 결과다, 이 말이죠. 즉 태양이 쌀밥이고 쌀밥이 사람이고 사람이 곤충이고 곤충이 공룡이고 공룡이 공간이고 공간이 시간이고 시간이 에너지고, 이렇게 전체가 전체의 원인이자 전체가 전체의 결과다. 이것이 예, 그렇기 때문에 같다 이 말이에요. 같고도 같다. 에, 이러니 폐지하고, 그러면 중간 결론이 무엇이냐? 개인이 곧 단일의식이다. 이렇게 해버리죠. 개인이 곧 단일의식이다. 즉 개인은 무아죠. 무아가 곧 단일의식, 한마음이다. 이렇게 일단 결론.